김주영 작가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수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태도의 크기가 일의 크기를 결정한다. 어떤 일도 초라하거나 사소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늘 일상을 대하며 어떤 일이 다가올 때마다 이렇게 생각하며 정성을 다한다. 그게 대단한 일이었다면 나한테까지 기회가 왔을까? 인간은 누구나 자신에게 맞는 기회를 잡는다. 다만 그걸 키울 것인지 망칠 것인지는 일의 크기가 아니라 기회를 대하는 태도의 크기가 결정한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기적의 필사법. 학교에서 돌아온 아이에게 묻지 말아야 할 3가지 질문. 1. 오늘 뭐 배웠어? 가장 먼저 나오게 되는 말입니다. 이 질문을 반복해서 듣게 되면 아이는 오늘은 또 뭘 배웠다고 말해야 하나? 왜 자꾸 그런 질문을 하는 거야? 이런 스트레스를 받게 됩니다. 가장 안 좋은 건 이런 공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학교는 공부는 싫다. 물론 공부에 대한 질문은 필요하죠. 대신 이런 질문을 하면 좋아요. 오늘은 어떤 수업 때 가장 즐거웠니? 무엇이 내 흥미를 사로잡았어? 수업 때 아이가 멈췄던 순간을 떠올리게 하면 이렇게 학교와 공부를 흥미와 즐거움에 연결해서 근사한 공식을 만들게 되죠. 학교는 공부는 즐겁다. 2. 선생님 말씀 잘 들었어? 이건 역시 대표적인 질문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런 질문을 통해 아이는 수업 시간을 이렇게 생각하게 돼요. 수업은 가만히 앉아서 듣는 거야. 공부는 누군가 알려주는 거야. 아이가 왜 발표를 하지 않고 스스로 주도해서 공부하지 않을까요? 잘 들으라는 것만 강조해서 그렇습니다. 이 질문은 이렇게 바꾸면 좋아요. 선생님 말씀 중에 뭐가 가장 기억나니? 그게 기억에 남았던 이유는 뭐야? 거기에 대한 네 생각은 뭘까? 이런 3단계 질문을 통해 아이는 학교에서 배운 지식을 자기 것으로 만들고 스스로 자기 생각에 확신을 가짐으로 공부를 주도하며 질문하는 아이로 성장하죠.
3. 친구들이랑 싸우지 않고 잘 지냈지? 이 질문 역시 물론 의미는 좋습니다. 하지만 잘 지내는 것에 중점을 두면 다양한 부작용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요. 잘 지내기 위해서 친구들 의견에 무조건 동조하며 지내고 자신의 생각을 드러내지 않으며 속으로 상처를 입게 되는 삶을 살게 되죠. 이 질문은 이렇게 바꾸면 좋아요. 오늘은 친구들이랑 무슨 이야기를 나눴니? 잘 지내는 것에서 벗어나 이야기를 나누다. 이렇게 질문의 중심을 아이 쪽으로 바꾸는 거죠. 그럼 아이는 신이 나서 자신의 생각을 말할 테고 나중에는 자기 생각이 확실한 사람으로 성장해서 분명한 삶의 철학을 가지게 됩니다. 늘 질문의 중심에 아이가 있어야 합니다. 김종원 작가. 인문학, 문해력, 자녀교육, 부모교육, 대화법, 책 육아, 홈스쿨링, 김종원, 김종원 작가. 부모의 언어가 곧 아이가 걸어갈 길입니다. 카카오 채널 김종원 작가님의 생각 공부. 그대는 그대의 힘으로 이미 충분하다. 수많은 걱정이 당신의 머리를 지나칠 때 그대 자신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려주라. 당신이 꽃이라면 걱정하지 말라. 당신이 피어날 계절은 다가오고 있으니. 만약 당신이 꽃이 아니더라도 걱정하지 말라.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가치를 자기 안에 담고 있으니까. 금에는 금박을 입히지 않는다. 굳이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이다. 어떤 수식어로도 자신을 포장하지 말라. 그대는 그대의 힘으로 이미 충분하다. 2022년 6월 김종원 작가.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365 인문학 달력. 아이들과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 달력 7월 31일. 어떻게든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좋은 부분을 발견해 자연스럽게 전해 주세요.
아이는 부모가 내 편이라는 사실을 알 때 행복을 느끼며 다시 시작할 용기를 낼 수 있으니까요.
인문학 달력. 독서는 모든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마법이다. 우리를 어디든 갈 수 있게 하고 아무리 퍼내도 지식이라는 보석이 계속 나오기 때문이다.